그걸 한번 만들고 나서 여러분들이 view나 샷이나 앵글에 대한 거를 바꿔보시면은 더 극적으로 바뀌어요. 요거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하시는 게 영화나 사진 찍는 거랑 비슷하거든요. 우리 슈퍼히어로 같은 경우는요, 선생님들, 슈퍼히어로 같은 경우는 보통 아래에서 위로 잡아요. 슈퍼맨이 이렇게 우와하하하 하고 있으면은 카메라가 위에서 잡아서 좀 늠름하게 나오잖아요. 그리고 애기들이나 그런 것들은 아래로 잡아줘요. 왜 그러냐면은 귀엽게 보이려고 하는 거거든요, 선생님들. 그리고 꼭 모든 이야기가 정면에서만 벌어지는 게 아니잖아요, 선생님들. 뭐 측면에서 낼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우리가 뭐 이거를 다 설명하기가 좀 어렵지만은 대화하는 거는 전체 다 나오면 캐릭터가 작아지는데 반 잘라서 얼굴 이렇게 상반신만 둘이 나와도 되고, 그 다음에 무슨 물건 얘기 나올 때는 캐릭터들 다 필요 없이 물건만 클로즈업해서 확대해도 되죠, 선생님들. 그쵸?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여러분들 이 view나 샷이나 앵글에 대한 부분들을 신경 안 쓰고 만들어 보시다가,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은, 두 번째는 이 AI한테, 제미나이나 GPT한테 이러는 거예요. 이 장면에 맞는 뷰, 샷, 앵글을 정해서 다시 한번 장면 프롬프트를 만들어줘. 그러면은 훨씬 더 드라마틱하게 나와요, 선생님들. 그러니까 다 평면적으로 뭐 토끼와 거북이를 제가 전에 그 만들었던 거 보면은 다 어떤 거냐면은 토끼는 여기 있고 거북이는 뒤에 있고 토끼는 앞에 있다 거북이는 뒤에 있다가 거북이는 앞에 있다 뒤에 있다 이렇게 나오면 되게 평면적으로 보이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좀 드라마틱하게 가면 어떻게 돼요? 아예 거북이는 안 보일 때는 토끼만 뛰어가는 장면이 이렇게 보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토끼가 자고 있는 장면은 조그맣게 보이고 거북이가 저기서 멀리서 걸어가고 있는 장면이 보일 수도 있고, 여러분들 그 씬을 다 바꿀 수가 있잖아요, 장면을요. 그래서 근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미술 공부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까 잘 모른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것들은 AI한테 도움을 받아보면 더 좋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처음부터 하는 게 아니고 뭐다? 내가 한번 해보고 바꿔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보면은 제가 이제 동화 버전에서 만약에 그냥 얘가 그냥 숲에 오는 게 아니고 숲이 어떻게 보여요?